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슴으로 소통하는 방법 책 중에서 제육 장 내용 중 일부를 소개하겠습니다. 제육 장 사랑이 흐르게 하세요. 우리는 헤로스와 아모라로 알려진 세 번째 광선의 엘로힘으로 사랑이 가슴으로 소통하는데 어떻게 연관되는지에 대한 이해와 어떤 직접적인 경험을 주기 위해 하나됨에서 왔습니다. 왜 우리는 여러분에게 사랑의 가르침을 주기 전에 과거를 극복하기 위한 기원문을 주었을까요? 여러분은 왜 우리는 이 로자리를 하는 동안 자신과 다른 사람들과 신과 마터빛과 모든 과거를 근본적으로 용서하고 조건 없는 용서를 확언하도록 요청했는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조건 없는 사랑에 뿌리 내리면 과거가 없어지지는 않지만 여러분의 현재에 영향을 주지 못하며 또한 미래에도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조건 없는 사랑과 생명의 강과 그 불꽃과 하나일 때 여기 이 제한된 지구라는 구체에서 과거에 구현된 무엇보다 여러분이 무한히 더 크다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밖을 걷다가 길 위의 물 웅덩이에 반사된 햇빛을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 햇빛은 물 웅덩이와 자신을 동일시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햇빛임을 압니다. 비록 햇빛이 더러운 창문을 통해 보이거나 창문을 통과하면서 채색되어 여러분의 눈에 햇빛이 물들어 보일 수도 있지만 햇빛은 자신이 태양의 확장임을 압니다. 이처럼 여러분은 자신의 아이엠 현존의 태양이고 자신의 창조주 태양의 한 확장입니다. 여러분이 그 실제에 자신을 다시 연결하도록 허용할 때 여러분은 자신을 통해 흐르는 창조주의 조건 없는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어떻게 이 지구에서 과거에 일어난 어떤 상황, 조건, 사건을 자신과 동일시할 수 있나요? 여러분은 자신이 무한히 더 크다는 사실을 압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도 여러분이 경험한 과거의 모습 이상임을 압니다. 여러분은 지구상에서 갈등을 일으키는 가장 흔한 경향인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과거 이미지 및 심지어 세상과 신의 과거 이미지에 고착되려는 경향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의 과거는 자신의 데이터베이스가 됩니다. 지성은 형태의 세계에서 차이를 감지하고 차이를 분류하며 원인을 분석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여러분은 담화를 기반으로 지성과 지혜를 구축하면서 사실상 모든 사람이 잠재의식 마음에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이것을 인식하지 못하지만 일부는 베일을 걷어내고 그들이 과거에 이러한 이미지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인식합니다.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지면 어떤 새로운 사건은 데이터베이스와 즉시 비교됩니다. 다른 사람을 만나면 여러분의 마음은 즉시 잠재의식에서 그 사람이 과거에 어떤 서랍에 들어맞는지, 어떤 유형인지 알기 위해 분류하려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과거 그 유형에 속한 다른 사람에게 반응한 방식에 따라서 어떻게 반응할지 알게 됩니다. 많은 경우에 여러분이 적어도 이번 생에서 서로 처음 만나는 사람들이거나 전에 결코 만난 적이 없는 다른 사람을 만날 때 여러분은 그 사람을 백지 상태에서 만나며 그 사람 자신이 될 기회를 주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즉시 그 사람을 잠재의식 데이터베이스 안에 정리된 작은 서랍에 분류해서 넣으려고 합니다. 그 사람에 대한 정보를 충분히 얻으면 그들의 잠재의식 마음은 이제 그 사람이 분류되었다고 느끼며 더 이상 특별한 개인으로 그 사람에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과거에 비슷한 사람들에게 반응한 방식으로 실제로 대응합니다. 갈등의 근거. 이것은 물론 극단적인 형태로 피부색, 인종 또는 남녀 사이의 갈등 같은 다양한 그룹의 사람 사이에서 갈등을 여러분이 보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사람들을 만나면 즉시 이렇게 평가합니다. 남자인가 아니면 여자인가? 그러면 나는 이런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 사람이 흑인인가 아니면 백인인가? 그러면 나는 저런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 사람이 유대인인가 아니면 내게 친숙한 어떤 다른 인종인가? 그러면 내 행동은 그에 따라 적절히 조정되어야 합니다. 확실히 그 사람이 이 행성에 있는 수백만의 흑인 또는 수십억의 여자라면 그 범주의 모든 다른 사람이 하듯이 동일한 방식이나 지성의 근거에서 행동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전에 말했듯이 그것은 무한함과 생명의 강의 조건 없음에 연결되지 못하고 오직 모든 것이 뭔가로 분류되는 제한된 형태의 세계에만 연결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지혜로 지식인들을 연구하세요. 이 행성에서 지적인 사람들을 연구하기 위해 종종 지혜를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은 과학 분야든 정치계든 또는 종교계든 자신이 가장 잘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조금 공부한 다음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세요. 여러분은 아주 지적이면서도 종종 서늘의 가진 지식인을 발견하며 그들은 자신의 지적인 논리 기반인 과학이 실제를 아는 유일한 방법이고 아무것도 물질 우주를 넘어서지 못하며 모든 종교는 단지 마음이 만들어낸 비실제라고 절대적으로 확신합니다. 마찬가지로 지적인 논리를 기초로 그들의 사상이나 정치 체계가 유일하게 진실하며 그것이 지구상의 신의 왕국 또는 다른 어떤 이상적인 상태를 가져온다고 절대적으로 확신하는 사람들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종교계에서는 그들의 종교가 유일하게 진실하고 다른 모두는 거짓이며 과학은 거짓이고 타당성이 없다며 절대적으로 확신하는 신학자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살펴볼 때 모든 사람이 자신의 개인 데이터베이스의 특성을 정하는 어떤 색채와 세계관을 가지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사람들은 그들의 데이터베이스가 주관적이 아니고 삶을 바라보는 유일하고 실제적인 방법이라고 매우 확신합니다. 따라서 데이터베이스의 바로 그 기반이자 그 안의 모든 것을 물들이는 기본적인 패러다임과 기본적인 세계관에 그들은 결코 의문을 가지지 않습니다.